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셨습니까? 예, 요즘 연말이라서 일도 참 많죠. 어, 그러다 보니까 분주하고 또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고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마지막까지 예수 이름으로 위로받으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시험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물론 우리 인생에 시험이 없으면 얼마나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 연약한 존재이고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 정말 이 타락한 세상, 이 험한 세상에서 시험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험들을 피하려고 몸부림치기보다는 정말 이 언젠가는 만나게 되는, 수시로 만나게 되는 이 시험 앞에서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것을 잘 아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이 마귀에게 받으신 이 세 가지 시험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선악과 사, 사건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상반절에 보면 이 선악과에 대해서 이 하와가 어떻게 반응, 어, 반응을 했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자, 이처럼 시험에는 어떤 시험이 있어요? 먹음직한 시험, 그리고 때로는 보암직한 시험, 때로는 어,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시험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도 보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또한 이 시험에는 육체의 정욕의 시험이 있습니다. 안목의 정욕의 시험이 있습니다. 이생에 자랑하는 그런 시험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받으신 이 두 번째 시험은 어떤 시험입니까? 우리 본문 오 절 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아멘. 자, 마귀는 예수님에게 어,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누구나 다 탐낼 만한 권력과 화려한 그 영광을 주겠다, 이렇게 유혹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다 자신의 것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원하는 자에게, 다시 말하면 자기 말을 잘 듣는 자에게 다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티비를 통해서 권력을 가진 위정자들을 봅니다. 그리고 이 경제력이 월등한 기업인들을 보죠. 그리고 명예와 인기가 가득한 유명인들을 바라보게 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정말 부럽기도 하고 심지어는 질투와 시기심까지 발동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이 마귀가 공중 권세를 잡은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두게 되면 이 세상이 돌아가는 이 정치 그리고 경제, 이 문화, 이 세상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 마귀의 손 아래에 놀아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귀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중요한 것들, 정치, 경제, 문화, 이 모든 것들이 더 이상 타락하고 오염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그 자리를 새롭게 변화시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것이죠. 그래서 내가 유명해지고 내가 인기를 얻고 명예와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그 자리로 뛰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생명의 복음과 이 땅의 영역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 사명을 가지고 우리는 그 영역으로 뛰어 들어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으로 보내신 바로 파송 보내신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의 사명이 보통 사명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학교도, 여러분의 직장, 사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오늘 예수님을 향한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은 천하만국을 보여줌으로써 시작됩니다. 오늘 시험은 우리의 지체 가운데 특별히 이 보는 눈과 깊은 관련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 전에는 괜찮은데 보고 나면 우리 안에 욕망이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한번 생겨버린 이 욕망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받은 이 두 번째 시험은 바로 보암직한 그런 시험이고 안목의 정욕의 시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견물생심이라는 말 잘 아시지요? 바로 인간의 이 욕망은 보는 것으로부터 출발된다라는 겁니다. 보지 않으면 존재조차도 인식하지 못하지만 일단 보게 되면 우리 인간의 뇌에서 대상을 인식한 후에 정말 가지고 싶다, 정말 원한다, 그렇게 판단하게 될 때 정말 행복한 호르몬, 바로 이 도파민이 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 도파민은 행동을 유도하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그래서 보는 행위 자체가 욕망의 불씨를 일으키는 출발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죠. 그리고 정말 이스라엘을 정말 강력하게 이끈 그런 훌륭한 왕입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훌륭한 다윗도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은 어, 하필 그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절제하면 참 좋은데 이 눈으로 보자마자 이 다윗에게 도파민이 충만해진 것이죠. 그래서 결국 참지 못하고 그 여인을 데려다가 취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떻게 되느냐? 그 여인의 남편이자 정말 다윗에게는 정말 충실한, 정말 충성된 어, 부하 우리아를 전쟁터 최전방에 보내어서 죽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범죄입니까? 정말 큰 살인 범죄 아닙니까? 그런데 이 큰 범죄의 출발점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눈으로 보는 것부터 그렇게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시고 승리하셨다, 이기셨다, 여기에 은혜를 받지 않습니다. 왜요? 아니, 예수님이라면 당연히 시험을 이기시는 게 당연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어떻게 오셨어요? 연약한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이 느끼는 그런 감정, 기분, 그런 어, 본능이 충실하셨다, 좀 충만하셨다라는 겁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왜 예수님이 채찍을 맞으실 때에 고통을 당하셨고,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그렇게 피를 흘리셨을 때에 그렇게 고통스러워 하셨을까요? 일부러 쇼를 하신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성정과 똑같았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월요일이 되면 정말 아내와 종종 마트를 갑니다. 그런데 제가 마트에 가면 반드시 들리는 코너가 있습니다. 어떤 코너일까요? 예? 예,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은 동일하네요. 예? 일부 때도 말씀드리니까 누가 시식 코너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시식 코너가 뭐 물건을 사기 위한 코너입니까? 저를 그렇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저는 이 마블링이 적당히 들어가 있는 육고기를 매우 좋아합니다. 아, 그래서 어, 그것을 지나가기가, 그냥 지나쳐가기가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래서 참 그 유혹을 뿌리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견물생심, 이 보암직한 유혹, 안목의 정욕의 시험은 종종 찾아오고 자주 경험하는 시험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받으신 이 두 번째 시험을 통해서 말씀하는 핵심이 단순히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을 조심하라, 이런 말씀일까요? 사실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받으시는 그 시험의 배후에는 훨씬 더 커다란 유혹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에서 시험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어, 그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지 않고 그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올라가서 세상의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반대로 살아가도록 유혹하는 것이 바로 시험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시험에 숨겨진 근본적인 목적은 무엇인가? 마귀가 예수님에게 오셔서 이제 온 천하의 화려함을 다 보여준 후에 권력과 힘을 다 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는 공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예, 제대로 아시네요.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자, 여러분 공짜입니다, 공짜입니다, 그 얘기만 듣고 쫓아가다 보면 그러나 그러나 조건이 단 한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실망시키죠.
사단 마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자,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칠 절 시작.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자, 여기서 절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고개를 숙이고 인사하는 예의를 갖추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영적인 존재에게 복종과 숭배를 요구하는, 다시 말하면 예배하고 경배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배신하고 마귀에게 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천하만국의 권력과 화려한 권세와 영광을 다 주겠다. 그렇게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다 주겠다는 보암직한 시험, 안목의 정욕의 이 시험은 바로 예배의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난 삼십 년 동안 궁궐에서 태어나서 정말 유복하게 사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잘 배우고 잘 먹고 그렇게 포동포동 어, 살이 찌시며 그렇게 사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예수님은 정말 평민도 그래야 하지 않았는데 짐승이 거하는 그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대우받는 직업이지만 예수님 당시의 목수는 어, 가난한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늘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그리고 사랑받았던 그런 막내가 아니라 정말 어, 이 가족들의 이 생계를 짊어지고 가야 할 그런 장남으로 그렇게 가난하게 어렵게 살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천하만국을 보셨을 때에 여러분 과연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예수님이 때문에 당연히 아무런 생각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가난하게 살았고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천하만국을 보여주셨을 때 예수님도 혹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물질 앞에서 권력 앞에서 고민하고 갈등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공생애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단 마귀에게 잠시 그냥 뭐 절 한번 하고 이 권세를 얻어서 공생애를 시작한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능력 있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생각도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힘들게 돈 벌지 않아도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고 어, 다른 사람들에게 굽신거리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이런 어, 거래를 하자라는 사람이 나타난다면 여러분 혹하지 않습니까? 왠지 끌리지 않습니까? 꽤 괜찮은 거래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어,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시면은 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에 열두 명의 이 정탐꾼 중에 단 두 명만 긍정적이고 이 열 명의 다수의 정탐꾼들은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야, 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저 가나안 땅은 참 좋은 곳이야. 그런데 우리가 들어가면 우리는 무조건 죽어. 왜? 거인들이 살고 있어. 굉장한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가면 우리는 백전백패야. 꿈도 꾸지 마. 그러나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약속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들의 힘이 있어서 자기들의 어떤 굉장한 지혜로 능력으로 이긴 것이 아닙니다. 모든 면에서 부족했고 열세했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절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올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이스라엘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만 절하고 살았으면 그들은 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살아가다 보니 이제 그들의 신앙이 희미해진 것이죠. 그래서 우상에게 절을 하고 우상에게 경배하고 우상에게 섬기다 보니 그 이스라엘 족속들은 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아브라함부터 요셉, 야곱, 모세, 다윗, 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들에게 뛰어난 능력이 있었습니까? 뭔가 우리가 볼 때에 대단하다라는 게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그들은 하나님만 예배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만 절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들은 아무것도 없지만 무엇이 다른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신앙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셨고 오늘날 우리가 그들을 정말 믿음의 조상으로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결국 마귀에게 어떻게 선포하십니까? 우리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천하만국을 얻을 수 있는 참 좋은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모든 시험을, 그 유혹을 뿌리치셨습니다. 왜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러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짊어지심으로써 마땅히 누려야 할 모든 권세, 하늘의 보좌를 다 포기하고 이미 낮은 땅에 낮은 섬김의 길을 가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바로 예배는 내 권력과 힘을 얻고 영광을 누리고 누군가에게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내 힘이 약해지고 내 힘이 다 빠지고 내가 붙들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내려놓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내 속에 들어오셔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예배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힘을 자랑하라고 유혹하는 그런 예배라면, 나의 능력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예배라면, 나에게 권력을 준다고 속삭이는 그런 예배라면, 여러분 그것은 다 가짜입니다. 이단이나 사이비입니다. 사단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그런 예배는 바로 마귀가 나에게 절하면 천하 만국을 다 주겠다라는 시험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반드시 미련두지 말고 떠나야 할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예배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섬기고 경배하고 닮아가는 것이 진짜 예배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그 기준으로 볼 때에 어쩌면 지금 모여있는 저와 여러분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얼마나 어리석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십자가를 얼마나 어리석게 생각하는지 몰라, 미련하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이 추운 겨울에 또한 이 연말에 너무나 바쁜, 너무나 피곤한 이 때에 뭐하러 이 예배 자리에 오는가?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왜 이 자리에 와서 이러고 있는가? 그렇게 가슴을 치면서 답답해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정말 왜 이 예배 자리에 나와 있습니까? 내 힘이 빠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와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다 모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는 그 화려함이 세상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세상 유혹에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세상의 권력과 돈에게 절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참된 복이고, 그것을 우리 인생의 최우선으로 삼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가 수시로 경험하는 보암직한 시험, 안목의 정욕의 시험으로부터 늘 승리하여서 정말 이 천하 만국의 화려함과 그 권세보다 더 화려하고 더 광대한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으로서 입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